우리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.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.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, 맹인, 다리 저는 사람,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. 거기 서른여덟 배 된 병자가 있더라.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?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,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가니라. 아멘. 우리 일부의 전영대 목사님 말씀드렸는데 마음이 참 아프고 불편해요. 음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니까. 그러니까 지금 다 이겨내시고 이렇게 간증을 하시지만 그걸 어떻게 견디셨을까? 음. 네 번을 죽으려고 그랬다는 게 충분히 이해가 가잖아요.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데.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제 그 상황이 또 있더라고요. 음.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 도무지 불편해서, 음. 야, 이게 말이 험해서 죄송해요. 이런 놈의 세상이 다 있냐.
음.
그게 뭔가 하면 그 베데스다 목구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잖아요.
음.
이게 저는 걸렸어요. 음. 삼 년이라도 길다. 누가 좀 집어넣어 주지. 음. 자기 힘으로는 못 가니까 그 먼저는 자기가 가려고 그러다가도 야, 저 사람 너무 오래됐는데 안 됐다. 왜 한 사람이 없었냐.
음.
삼십팔 년이 됐는데 물에 넣어주는 자가 없습니다. 아, 이게 참, 예, 마음이 참 불편했어요. 약육강식, 아, 강자가 독식하는 세상, 빈익빈 부익부, 음. 보통 이런 얘기. 그 다음에, 어, 흔히 신문에 잘 나오던 유전무죄, 무전유죄 뭐 이런 식의 음. 우리 세상을 망가뜨리는 가장 나쁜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이 불공평하고 불평등한 세상 속에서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실현 불가능한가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어, 보통 강자가 약자를 이렇게 소금 뿌리고 멸시하고, 어, 뒤에서 뭐라 그러고, 어, 그게 그런 세상인데, 반대로 그 강자가 똑똑한 사람들이, 높은 사람들이 세상식과 반대로 약한 사람을 섬기고 돕고 힘들지 음.
음.
이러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워질까.
맞아.
그러니까 이 세상이 아름다워지는데 우리 전현대 목사님은 참 힘들었지만 저렇게 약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더 아름다워질 수 있는 기회들이 사실은 더 많은 거예요.
음.
건강한 사람들한테 가서 야, 안 아프냐? 그 무슨 뭐 힘들지. 그게 아무 소용없잖아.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이다. 그런 데 가서 누군가 가서 힘내. 힘들지. 손 한번 잡아주면 세상이 아름다워지는데 그걸 우리가 못하고 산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안 좋았어요. 우리 막내는 참 내가 좋아하는 자식인데 학교 가다가 집 잃어버린 개를 보면 학교 안 가. <laughs> 고삼 됐는데도 학교를 안 가. 그거 안고 집집마다 두드리는 거야. 이 개, 개 잃어버린 지 뭐냐고 <laughs> 찾아주고 가요.
고삼.
고삼 때. 어느 날은 그 무슨 그 독약 같은 거 먹은 새 같아. 그러면 또 학교 안 가. 또 새 끌어안고 <laughs> 엄마, 엄마 불러가지고 병원에 데려가라고. 병원 데려가서. 음. 그런데 나는 마음에 들어요. 그게, 그게 또 디엔에이가 있는가 봐요. 우리 손자가 길고양이가 얼마 전에 제, 우리 아이 제 자랑인데 괜찮을까요?
자랑하세요. 네.
<laughs> 그 길고양이가 아파서 죽어가는데 그 병원에 데려갔어요.
네.
그 뭐, 뭐 하고 하는데 백만 원 들었대.
아.
걔네 집 백만 원 큰 돈인데.
큰 돈이죠.
그런데 난 그 돈이 아깝지 않더라고. 그러고 살아야지.
어.
음.
그러고 살아야지. 짐승 하나, 길고양이 하나, 생명도 귀히 여기고 죽어가는 것들, 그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잖아.
음.
백만 원 갖고 뭐 아름답게 할 일이 뭐 많잖아.
그렇게 많지 않아요.
뭐 비싼 구두 하나 사면 끝이잖아.
그렇죠.
아, 제가 서른, 어, 서른네 살에 담임 목사가 됐어요. 꽤 일찍 됐어요. 조그만 게 담임 목회 할 때인데 유난히 추운 겨울인데 걸인 하나가 동양을 왔어요. 근데 너무 추워서 돈은 드리려고 그랬어요. 근데 차 한 잔 마시고 가시라고, 몸 좀 녹이고 가시라고. 그래서 차 한 잔 마시고 몸 좀 이야기저기 하다가 이제 나로선 적지 않은 돈을 드렸어요. 그러면 이제 그분은 그날 횡재하신 거야.
음, 그쵸.
음.
이제 하루 할 거 다 벌었어.
음.
그랬는데 깜짝 놀랐어. 그분이 그 돈을 안 받아. 돈, 구걸하러 오신 분이 큰 돈인데 진짜로 안 받으려고 그러시더라고.
음.
그냥 사례증 아니라, 아, 그냥 왜 그러세요? 그랬더니 돈을 주는 사람은 있었는데 차를 준 사람은 없었습니다. 근데 목사님, 차가 더 좋으네요. 그러고 울었어.
이렇게 울었어. 근데 차는 계산해 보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 몇백 원도 안 됐을 거예요. 그렇죠? 내가 드리려고 하는 돈은 그보다 훨씬 많았어. 그 바보가 아닌다며 왜 그게 더.
음.
그때 제가 알았어요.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자를 왜 하나님이 기뻐하셨나.
음. 음.
그건 차, 냉수가 아니거든.
음.
더우니까 덥죠. 땀 좀 식히고 가요. 요 마음인데 그런 마음, 그 힘든 사람에게는 냉수 한 그릇만 있으면 되거든.
음.
음. 힘들죠 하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세상이 아름다워지지 않을까.
음.
세상은 힘들기 때문에 아름다워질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은 거예요.
음.
근데 세상이 힘든데 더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 마음인데 힘든 세상을 잘 이용해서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드는 우리 사람들이 되면 좋겠다
음.
네.
네.
싶습니다.
음, 목사님, 이 욕심 있는 마음을 기도로 좀 씻어내 주십시오.
네.
<laughs>
세상에 힘든 사람 많습니다. 가난한 사람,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, 고통당하는 사람, 외로운 사람에게 사람들을 삼십팔 년이나 모른 척 내팽개치고 사는 것이 우리들의 몰인정한 마음입니다. 하나님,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은 단번에 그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아, 낫게 해주시고 손잡아 주셨던 그 마음을 우리도 본받아서 힘든 세상을 이용해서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 나가는 우리 기막힌 초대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아멘.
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아멘. 아멘.